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입니다. 네, 지금 HLB 제가 영상 하나 지금 촬영해드리는데요. 현재 12시입니다. 아직 뭐 주가가 뭐 크게 반영되는 이런 지점은 아니죠. 지금 사실상 뭐 보합이고 지금 계속 HLB 그룹주 애들이 이렇게 움직임 자체가 좀 빈약하죠. 그러니까 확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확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답답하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이거 또 FDA 또 실패하는 거 아니냐 뭐 계속 얘기 나오고 하는데, 여러분들 진짜 이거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아니 지금 제출도 안 했어요. 제출도 안 했습니다, 여러분. 그럼 여러분들 하나하나 따져볼게요, 제가. 자, 여러분들 지금 제출을 안 했어. 그러면 여러분들 제출 전에 뉴스를 내보낸다면 어떤 걸 내보내시겠습니까? 여러분이시라면? 없어요. 제출 전에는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뉴스로 나올 만한 게 없어요. 그냥 이제 뭐 다음 주 제출 이런 거 뉴스 하나를 어느 정도 들어 올려주는 정도에서 종료되겠죠. 그 다음에 제출 이후의 가능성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상승폭이 나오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지루할 수밖에 없는 장이었고, 이때 당시에 조정 들어오고 나서, 이때 이제 조정 들어왔죠. 조정 들어오고 나서 이제 서류 제출을 앞당긴다라는 뉴스가 있었으면 상승폭이 나왔겠지만 지금 그런 뉴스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지루한 장이 연결되고 있다. 자, 여러분 지금 바이오 섹터 진짜 엄청나게 불붙었죠. 이제 미 대선하고까지 엮였어요. 바이오는 이제 HLB뿐만이 아닙니다. 이제 바이오는. 그런데 지금 이 바이오의 시작이 누구였습니까? 시작이 누구였는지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누가 제일 빨랐는지. 이 바이오의 시작을 HLB가 알린 거예요. 사실상 HLB하고 알테오젠이 알려줬잖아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HLB가 이렇게 된다? 그럼 사실상 바이오 섹터 종말입니다. 왜냐면 지금 바이오 섹터들이 재료 좋은 종목들 많아요. 많긴 하지만 HLB가 처음에 재료를 폭발시키는 모습을 먼저 보여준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HLB가 사실 모범 사례예요. 모범 사례. 지금 이런 구간만 없었으면은 진짜 모범 사례였죠. 이때 FDA 나왔으면은 당연히 또 좋게 끌고 갔을 거니까. 근데 지금 이런 모습 한번 나와버리니까 그 다음부터 이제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자꾸 이때의 모습이 아니라 이때의 모습이 생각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요거를 예상하는 게 맞지, 즉 이거를 예상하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왜 그런지 들어보세요. 자, 여러분들 뭐 지금 당장 오르지 않으니까 답답하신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자, 여러분 이때 이거 상승 나왔죠. 이게 파이널 리뷰거든요. 이때까지 올라갈 때 서류 제출한다고 해서 올라갔습니까? 아니면 FDA 나올 것 같다고 해서 올라갔습니까? 그러니까 FDA 결과에 대한 기대감이었나요? 서류 제출의 기대감이었나요? 근데 FDA 결과에 대한 기대감 상승이었죠. 근데 지금 여러분들 나온 다음에 지금 FDA 망가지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까지 반등을 했어요. 정확히 자기가 하락하기, 하한가 맞기 직전까지 복구를 했습니다. 왜 여기까지 복구했을까요?
네, FDA 서류 제출 이후에 결과를 기다리던 과정 부근까지 올라온 겁니다. 그럼 서류 제출로 인해서 이미 상승분은 반영이 된 거예요, 여기서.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이제 조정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서류 제출분은 이미 반영이 된 겁니다, 주가에. 그럼 이제 뭡니까? 서류를 제출하고 나서 이제 추후에 이제 HLB 뭐 성공 가능성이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승폭을 만들어낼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 분명 계실 거거든요. 분명 여기 계신 분들 아직 물량 지키고 계신 분들 계세요. 뭐 애초에 장기 투자하셨는지 아니면 어쩔 수 없이 장기가 되셨는지까지 제가 알 수 없지만 이때 들어오신 분들 계신단 말이야. 이분들 거 물량이 떨어져야 되는 자리가 지금 여기 직전 고점이죠. 직전 고점 위부터는 여기 있는 물량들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럼 이거를 다 받아내야 들어 올릴 수 있어요. 그런데 서류 제출 전에 무슨 뉴스로 저기를 돌파시키느냐. 여러분들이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 보세요. 자, 서류를 아직 제출하지 않았어. 근데 도대체 무슨 뉴스로 갑자기 서류 제출도 안 했는데 FDA 가능성이 올라갔다. FDA에서 좋은 답변이 나왔다. 말이 안 되잖아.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기존에 끌어올렸던 애들이 적극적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예, 기존에 끌어올린 애들이잖아요. 얘네들이 적극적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왜냐? 얘네들도 지금 적극적으로 움직여봐야 그냥 상자로 물량 떨어지는 거 받아내서 들어올리긴 지금 시총이 크죠. 예, 재료에 비해서 FDA가 나왔다는 한에서 재료에 비해서 시총이 작은 거지 이 10조 원이라는 시총은 작은 시총이 아닙니다. 코스닥 4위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음 재료폭을 기다릴 수밖에 없다. 그리고 여러분들 뭐 제가 HLB다 이런 모습 처음 보는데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거든요. 진짜 처음이세요? HLB 상승폭 한번 뽑아주고 조정 길게 들어가는 거 진짜로 처음 보세요. 그래서 볼린저 밴드 하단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올라가는 거 못 보셨어요? 앞에 있는데. 얘 지금 딱 보세요. 지금 요때 모습만 보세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기랑 지금 잘 보이지도 않아요. 땡겨야 돼요. 지금 여기랑 한번 비교해 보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올라와서 요 구간하고 지금 요 구간하고 비교해 보세요. 지금 모습이 이때도 조정 길어가지고 이때 여기 볼린저 밴드 하단 닿았을 때 제가 다른 채널이었지만 이거 HLB 여기서부터는 이거 진짜 대박 난다. 아무리 말해도 많은 분들이 그랬어요. 야, 이게 가겠냐? 여기서 끝났지? 라고 했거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상상을 초월해버렸죠. 그 다음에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 여러분들 여기서 매도 타점 일단 잡아버린다? 지금 아직 서류 제출을 하지 않았어. 여러분들이 HLB, 그러니까 바이오 섹터에 투자를 하셨을 때, 그러니까 우리나라 바이오가 그래요. 예전에는요. 자, 뭐 아니 팩트가 없는 애가 올라가.
얘 왜 올라가? 저도 몰라요. 근데 걔가 올라가. 거기다 뚝 떨어집니다 그냥. 근데 지금 바이오 섹터도 올라가는 종목들 보세요. 아무것도 없어요. 걔네 뭐야, 이 회사 뭐하는 회사야? 이래요 지금? 아니에요. 다 이유가 있어요. 다 자기들만의 재료가 있고 팩트가 있는 애들이 올라가고 있다고요. HLB 지금 재료 없습니까? FDA 끝났어요. 이제 안 한대요. 이제 FDA가 니네는 신청도 하지 말라 그랬어요? 아니죠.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올라간 속도보다 훨씬 현저하게 조정받고 있는 겁니다. 재료가 끝났으면 이거죠, 여러분. 이때 재료 끝난 줄 알고 낙하할 때 속도 한번 보세요. 재료가 진짜 끝났으면 이겁니다. 이게 아니라. 그럼 뭘 의미하느냐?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때 뭐 계속 이거 또 급락 나오는데 이거 뭐 일로도 10월 뭐 그때 그 이상한 뉴스 하나 떠가지고 뭐 이거 이제 뭐 이렇게 된다. 제가 말씀드렸죠. 볼린저 밴드 하단이 여기 있는데 이거 어떻게 내려가냐고. 못 내려간다고. 결국 어떻게 내가 볼린저 밴드 하단 여기까지 끌어올리잖아요. HLB는요. 본인은 서서히 내려가면서 아래쪽에 있던 지표들이 위쪽으로 올라왔을 때 지지받고 올라가는 성질이 있다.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지지받는 모습, 21선 끌어올려서 지지받는 모습, 이거를 우리가 앞에서, 아니 이거는 제가 뭐 우기지 않을게요. 우기지 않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시간도 얼마 안 걸리거든요. 이거 지표 보시는데 진짜 딱 3분만 앞에 모습 한번 봐보세요. 3분만. 그리고 여기서 올라갔을 때 이유가 서류 제출 때문이었는지 아니면 FDA의 결국 승인 가능성 때문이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지금 당장 답답한 이유가 왜인지 여러분들도 아시게 될 겁니다. 왜 답답해? 아직 서류 제출 안 했으니까 답답한 거예요. 근데 HLB가 서류 제출 안 한다고 했어요? 아, 그냥 우리 FDA 포기할게요. 뭐 이렇게 됩니까? 아니잖아요. 한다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거를 본격적으로 끌어올리는 애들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서류 제출을 해야 뭔 뉴스라도 때려 보내죠, 여러분. 제출을 해야. 그리고 제출하고 나서 어느 정도 상승폭 보여준 다음에 이거 꼭 기억하세요. 여기서 또 조정 나옵니다. 요 구간에서. 이거 한 번에 돌파 못했다. 조정 구간 또 가져가고 또 상승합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는 일단은 여기서 조정이 확실시가 되면은 우리가 어느 정도 비중 조절 내지는 뭐 수익 실현 뭐 이런 걸로 어느 정도 대비해 놓고 조정 끝자락에서 다시 들어와도 지표 쉽잖아요. 21선하고 볼린저 밴드밖에 안 닿는데 뭐 5일선 반등 제가 안 된다 말씀드렸죠 이때. 왜냐고요? 서류 제출로 인한 상승분은 이미 나온 거예요. 그럼 이제 서류 제출 이후에 가능성으로 가야 되는 종목입니다. 여기서 조정 나온다? 조정 짧은 종목 아니죠? 기회 또 나와요, 여러분. 그러니까 HLB는요, 여러분들이 올해 하반기 때 진짜 한 세네 번 정도는 매매하셔야 돼요. 아, 나 HLB 지겨워 안 할래. 여러분 다른 종목 가서 HLB보다 수익 더 많이 내기 어려우실 텐데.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찾은 종목 좋은 종목 있으시겠죠. 근데 HLB만큼 끌어올려주는 종목도 많지 않아요. 드물어요. 근데 이거 포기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구간 답답한 이유 제가 딱 설명드립니다. 서류를 아직 제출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이때 올랐던 이유는 FDA 기대감입니다. 앞으로 올라갈 이유도 FDA 기대감이에요. 서류 제출을 해야 뉴스도 나오고 이런 매물벽도 뚫고 올라갈 수 있다. 여러분 생각하고 꼭 한번 비교해보세요. 무조건 제가 맞다 우기지 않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생각하고 꼭 비교해보셔서 여러분이 보실 때 아, 송기훈이 생각이 틀린데 이거 다시 못 갈 것 같은데 하시면 솔직히 매도가 맞아요. 왜냐면 여러분 지표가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데 아, 일단 서류 제출 이후에 뉴스 나오는 것까지 지켜봐야겠다. 어차피 볼린저 밴드 하단 다 올라왔네. 그러면 그냥 여기 안정권으로 삼고 내가 반등을 지켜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물량을 지키고 계시는 게 맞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HLB 같은 경우에서도 뭐 저점에 들어오고 했으면은 수익이 클 수밖에 없었죠. 뭐 먼 과거로 돌아가면 이럴 때 저점 들어갔으면 또 대박 났고요. 지금 송기훈이가 제2의 HLB, 제2의 알테오젠, 제2의 알테오젠, 제2의 HLB 제가 찾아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전략방 제가 오픈 8월 1일부터 운영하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해당 종목 이제 잡아 나가야 되는 종목이에요. 자, 지금 해당 종목이 구간이 지금 이런 구간이에요. 지금 요 구간 지금 잘 보이지도 않네요. HLB는 지금 요런 구간입니다. 그래서 먼저 잡아놔야 수익을 온전하게 낼 수 있겠죠. 물량 오래 들고 있어도 부담도 없고. 그래서 해당 종목에서 수익 좀 내면서 HLB 계속 지켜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전략 정보방 입장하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해당 종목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8월 1일부터 시작이고요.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왜 복구냐? 지금 여러분들 올해 상반기 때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여러분들이 손실이 뭐 물론 수익 많이 내신 분들도 계시겠죠. 박스피에서. 근데 손실 나신 분들 복구해드리는 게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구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방법 상세하게 문자로 안내해드릴 거고요. 자, 이거 중요합니다. 저는 카카오톡과 같은 메신저 활동하지 않습니다. 예, 저는 무료 정보방도 그리고 전략방도 전부 텔레그램이라는 점 꼭 여러분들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저가 운영합니다. 여러분들 고액의 정보방은 여러분들 뭐 원금이 크지 않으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께 너무 부담입니다. 저는 한 달에 9만원, 그리고 지금 오픈 이벤트로 세 달에 24만원으로 저렴하게만 운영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월권밖에 안 하는 이유는요, 어차피 제가 한 달 여러분들께 수익 실현해드리면 여러분들 어차피 계속 재등록 하실 거고, 지금 유동성장 열리죠. 이제 금리 인하 얘기 계속 나오고 있고, 지금 바이오 섹터가 어때요 여러분? 바이오 섹터 분위기 어때요? 지금 사실상 미 대선주랑 엮이는 판입니다. 그러면 바이오 섹터도 상당히 길게 가겠죠. 그러니까 제가 제2의 알테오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거예요. 근데 재료 없고 막 이런 종목 안 합니다. 저는 위험한 종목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막 이런 종목 저 되게 싫어해요. 이런 거 중간에 올라타는 것도 싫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팩트가 없는 종목들은요, 진짜 추천이 나갈 이유가 없습니다. 이러이러하니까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켜보셔야 되는 종목이다. 이런 적적 매수 타점, 네, 적절한 매수 타점 바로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는 정보방이고, 여러분들이 올해 좀 상반기 때 손실 나셨다는 부분, 진짜 올해 하반기 때 복구가 가능한 장 열린다. 제가 영상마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8월 1일부터 시작입니다. 그래서 한 달에 9만원, 진짜 하루에 커피 한 잔 값으로 여러분들 손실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보시는 번호 010-7543-8728번으로 문자로 복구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상세한 입장 방법 바로 안내드리면서 여러분들 제2의 알테오젠 송기훈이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HLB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